안녕하세요. JJ 하레스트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샌들 모양을 만들어서 가방의 참이나 파우치에 이렇게 포인트로 걸어줄 수 있는 열쇠고리 등으로 활용 가능한 이런 샌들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. 그러면 준비물은 다른 색깔 실 종류로 3개 있으면 되고요. 코바늘은 2.5mm, 2.0mm, 돗바늘, 가위, 이렇게 비즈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. 먼저 왼손으로 이렇게 가볍게 잡아주신 다음 요 실 아래에 코바늘을 놓고 이렇게 아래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고리가 생겨요. 그럼 실 감아 이 고리 안으로 쏙 빼주시면 시작 매듭이 만들어집니다. 다음은 실 감아서 요 고리 안으로 쏙 사슬 하나, 사슬 둘, 사슬 셋, 사슬 넷, 사슬 다섯, 사슬 여섯, 사슬 일곱, 사슬 여덟을 만들어 주시고요. 기둥사슬 하나를 더 만들어 주세요. 사슬 하나를 만들어 주셨으면 총 사슬이 9개가 되었고요. 그 다음 요 코바늘로부터 여기 첫 번째, 요 두 번째, 요 두 번째 코의 사슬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해줄게요. 요 두 번째 사슬에 바늘 넣어 짧은뜨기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. 또 그리고 같은 두 번째 코에 또 같은 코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둘, 또 같은 코에 바늘 넣어 짧은뜨기 셋, 또 같은 코에 바늘 넣어 짧은뜨기 넷, 또 같은 코에 바늘 넣어 짧은뜨기 다섯, 그리고 또 같은 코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여섯, 이렇게 짧은뜨기 여섯 해주셨으면요, 이렇게 동그랗게 모양이 만들어졌어요. 그러면 이제 그 옆에 코부터 바로 옆에 사슬부터 각각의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6개 해줄게요. 짧은뜨기 하나, 그 옆에 코에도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둘, 그리고 그 옆에 코에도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셋, 또 그 옆에 코에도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네 번째, 그리고 그 옆에 코에도 바늘 넣어 짧은뜨기 다섯 번째, 그리고 그 옆에 코에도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여섯 번째, 이렇게 6개 해주셨으면은 각각의 코에 짧은뜨기 6개 해주셨으면요, 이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 6개를 모두 넣을게요. 짧은뜨기 하나, 또 같은 코에 바늘 넣어 짧은뜨기 둘, 또 같은 코에 바늘 넣어 짧은뜨기 셋, 또 같은 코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넷, 또 같은 코에 바늘 넣어 짧은뜨기 다섯, 또 같은 코에 바늘 넣어 짧은뜨기 여섯, 이렇게 해주셨으면요. 또 다시 바로 여기 요 끝실은 같이 잡고 정리해가면서 뜰게요. 요 끝을 이렇게 놓아주시고요. 잡아가면서 바로 그 옆에 코, 그 바로 옆에 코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. 그리고 그 옆에 코에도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또 하나, 두 번째, 또 그 옆에 코에도 또 바늘을 넣어서 또 짧은뜨기 세 번째 이렇게 해주셨으면 또 그 옆에 코에도 바늘 넣어 짧은뜨기 네 번째, 그리고 그 옆에 코에도 바늘 넣어 짧은뜨기 다섯 번째, 또 그리고 옆에 코에 또 바늘 넣어서 또 짧은뜨기 여섯 번째 이렇게 해주셨으면요. 이제는 이렇게 일단 모양이 완성이 됐어요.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여기 처음에 짧은뜨기 저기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6개 있잖아요. 그 중에 그 첫 번째 짧은뜨기 했던 그 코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. 실 끌어와서 통과. 그러면 1단이 완성이 되었고요. 그 다음은 이제 사슬을 하나, 두 개 만들어 주세요. 요 사슬 두 개는 긴뜨기 하나랑 같아요. 실 감아서 지금 빼뜨기 했던 그 같은 코 있거든요. 그 코에 첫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긴뜨기 하나 해주세요. 이렇게 코를 늘려줄 거예요. 사슬 두 개가 긴뜨기 하나랑 같기 때문에 한 코에 긴뜨기 두 개 들어간 거고요. 다음은 바로 그 옆에 코에 바늘 넣어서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요. 또 실 감아서 또 코늘림으로 같은 코에 긴뜨기 또 하나, 또 실 감아 그 옆에 코에 바늘 넣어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요. 또 실 감아서 같은 코에 코늘림으로 또 긴뜨기 하나, 그리고 실 감아 그 옆에 코에도 바늘 넣어서 긴뜨기 하나, 다시 할게요. 실 감아서 옆에 코에도 바늘 넣어서 긴뜨기 하나, 다음 실 감아서 또 코늘림으로 또 긴뜨기 두 개, 다음 또 실 감아 그 옆에 코에 바늘 넣어 긴뜨기 하나, 또 실 감아서 같은 코에 바늘 넣어 긴뜨기 두 번째, 다음 또 실 감아서 또 그 옆에 코에 바늘 넣어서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요. 또 실 감아 코늘림으로 같은 코에 바늘 넣어 긴뜨기 또 하나, 이렇게 두 개 해주셨으면 총 12개, 긴뜨기가 12개가 만들어졌어요. 다음에는 이젠 실 감아서 여기 바로 옆에 코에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요. 그리고는 그 옆에 코에도 실 감아 긴뜨기 하나 해주세요.
요 지금 한 긴뜨기에는 나중에 요 쪼리 샌들 고리를 여기에 연결시켜 줄 거예요. 그 다음은 이제 그 옆에 코부터 각각의 코에 짧은뜨기 하나, 둘, 옆에 코에도 또 그 옆에 코에 짧은뜨기 셋, 그 옆에 코에 짧은뜨기 넷, 이렇게 짧은뜨기 4개 해주셨으면요. 이렇게 다시 또 이제 끝에 발바닥 쪽에 또 코를 늘려줄게요. 그 옆에 코에 짧은뜨기 하나, 같은 코에 짧은뜨기 둘, 또 그 옆에 코에 짧은뜨기 하나, 또 같은 코에 코늘림으로 짧은뜨기 두 번째, 또 그 옆에 코에 짧은뜨기 하나, 또 같은 코에 코늘림으로 짧은뜨기 하나, 이렇게 해주셨으면요. 그 옆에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요. 또 그 옆에 코에 바늘 넣어 짧은뜨기 하나, 여긴 코늘림이 없어요. 이렇게 또 그 옆에 코에도 바늘 넣어 짧은뜨기 하나, 이렇게 해주셨으면요. 이제는 각각의 코에 짧은뜨기 4개 할게요. 하나, 그 옆에 코에 바늘 넣어 짧은뜨기 둘, 그 옆에 코에 바늘 넣어 짧은뜨기 셋, 그리고 그 옆에 코에 바늘 넣어 짧은뜨기 넷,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그 옆에 코는 실 감아서 이제 긴뜨기, 요 긴뜨기 하나, 이 코는 나중에 샌들 쪼리에 연결해 줄 거예요. 이 코에 또 실 감아서 또 긴뜨기 하나 더 두 개 해주셨으면요. 그리고 여기 처음에 빼뜨기 했고, 여기 사슬 두 개, 여기 사슬 두 개 중에 요 두 번째 사슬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정리하실 만큼 남겨주시고 이 끝실을 잘라주세요. 코바늘을 실에서 이렇게 빼내어서요. 네, 쑥 빼내어서 살짝 이렇게 당겨주시면은 매듭이 만들어지고요. 여기 지금 여기 요거는 지금 같이 잡고 떴기 때문에 굳이 정리 안 해주셔도 되고요. 그대로 그냥 잘라주세요. 이렇게 잘라주셨으면요. 이제는 여기 지금 남아있는 실을 독바늘에 연결하여서 정리해 주겠습니다. 실을 바늘에 독바늘에 끼워서요. 이렇게 보시면 바로 옆에, 그 바로 옆에 코에 바늘을 넣어주세요. 옆에 코에 바늘을 넣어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젠 여기 뒤쪽 실, 이 뒤쪽 실 사이에 독바늘을 넣어서 이젠 쭉 빼내어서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끝실을 실 사이에 숨겨주면 됩니다. 이게 사슬이 깨끗하게 만들어 마무리 됐고요. 남은 이 남은 실은 이 실 사이사이에 끼워서 여러 번 빠져나오지 않게끔 정리해주고 오겠습니다.
이렇게 깔끔히 정리해 주셨으면요, 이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만들어 주세요. 이렇게 하나 더 만들어서 긴뜨기 하나, 또 긴뜨기 하나까지 해주셨으면 빼뜨기 했던 코, 사슬 두 번째 코에 바늘 넣어 요 상태로 빼뜨기 해주시면 실 요 그대로 바늘만 빼내어 주시고요. 그러면 이 발바닥 모양을 이제 두 개 이렇게 보시면 두 개 합쳐서 빼뜨기로 연결해 줄 거예요. 그러기 전에 먼저 여기 발가락이 들어가는 요 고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게 20cm 정도 남겨주시고 실을 잡아주세요. 그리고 나서는 시작 매듭을 또 만들어 주세요. 그리고는 사슬을 4개 만들어 주세요. 사슬 하나, 둘, 셋, 넷. 다음엔 여기 이 상태에서 이제 피코뜨기 사슬 3개, 하나, 둘, 사슬 3개를 만들어 주셨으면요. 여기 코바늘로부터 하나, 둘, 요 세 번째 코에 요 반코에 바늘 넣어서 실 끌어와 빼뜨기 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동그란 피코뜨기 모양이 만들어집니다. 다음에는 또 사슬을 4개 만들어 줄게요. 사슬을 하나, 둘, 셋, 이렇게 4개 만들어 주신 다음에 하나 더 해서 매듭으로 쭉 빼내어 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발가락이 들어가는 고리가 만들어졌는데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기 이 보라색 사이에 같이 잡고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 긴뜨기 한 개 한 개씩 두 개 했던 그 마지막 긴뜨기 했던 그 코랑 그 반대편에도 긴뜨기 했던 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연결해 줄 건데요. 그냥 느낌으로 여기 괜찮겠다 하는 위치에 해주셔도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여기 긴뜨기 했던 그 코에 바늘 넣어서 이렇게 연결해주고 올게요. 이렇게 단단하게 여러 번 이렇게 연결해 주셨으면요. 이렇게 독바늘을 뒤로 빼내어서요. 여기 가운데 여기 부분은 요 구멍 있는 짧은뜨기 6개 했던 그 쪽으로 실을 가지고 와서 요 피코뜨기 한 부분이랑 같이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
한 여러 번 연결해 주신 다음에는 요 실을 이제 실 사이사이에 또 숨겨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 그럼 반대쪽도 여기 요 반대쪽도 또 다 독바늘에 연결하여서 긴뜨기 하나 하나 했던 그 두 번째 긴뜨기 하나하고 또 다음 코에 긴뜨기 하나 했던 그 코에 바늘 넣어서 또 마지막 부분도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. 여러 번 탄탄하게 연결해 주시고 끝실은 실 사이사이에 숨겨주고 올게요. 이렇게 발고리를 이렇게 연결해 주셨으면요. 한 개 더 만들어 놓은 요 노란 색깔 여기 발 모양, 요 슬리퍼 모양을 같이 이렇게 빼뜨기로 쭉 연결해 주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여기 두 개의 코 중에 요 안쪽 코, 요 안쪽 코에 바늘 넣고 그 반대편 요 고리에 바늘 넣어서 그대로 쏙 빼내어 주세요. 그대로 코바늘을 빼내어 주시면 이제부터 또 그 옆에 코에도 앞쪽 코에 한 줄이랑 앞쪽 줄 한 줄을 같이 빼뜨기, 또 옆에 앞쪽 줄 한 줄이랑 또 앞에 있는 줄 한 줄이랑 해서 이렇게 이러한 방법으로 한 줄 한 줄, 보라색 한 줄, 노란색 한 줄씩 하여 요 슬리퍼 전체를 연결해 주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연결 다 해주셨으면요. 이젠 끝실 정리하실 만큼 잘라 주시고요. 요 상태에서 이제 사슬 하나로 이제 마무리 할게요. 사슬 하나로 이제 마지막 매듭 만들어 주었으면요. 이 상태에서 이제 끝실들은 실 사이사이에 숨겨주고 올게요. 이렇게 깔끔하게 숨겨주었고요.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옆에 있는 요 슬리퍼 모양처럼 이렇게 비즈 같은 걸로 이렇게 포인트 주셔도 예쁜데요. 그러니까 비즈가 있으시면 비즈를 이렇게 글루건에 붙여서 붙이셔도 되고요. 아니면 꽃 모양이나 여러 가지 모양 같은 걸로 포인트 주셔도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슬리퍼 하나에 연결하여서 이제 고리를 만들게요. 사슬 10개 만들어 주세요. 이렇게 사슬 10개를 만들어 주셨으면 요 코바늘로부터 요 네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이렇게 빼뜨기 해주세요. 그럼 이렇게 고리가 만들어지고요. 다시 사슬 6개, 사슬 또 6개 만들어 주셨으면요. 그 다음 요 샌들에 발 넣어서 샌들에 실 넣어서 이렇게 그대로 빼뜨기 하면은 두 개가 연결이 됐어요. 그 다음 사슬 하나로 마무리 해주시고요. 이제 끝실을 잘라주시고 요 끝실은 이제 사이사이 또 정리해주고 오세요. 올게요.
그럼 이렇게 귀여운 샌들 모양이, 쪼리 샌들 모양이 만들어졌는데요. 이 가방이나 파우치 아니면 비치백 등에 이렇게 포인트로 걸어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은 요 샌들 모양의 고리를 한번 예쁘게 활용해 보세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JJ 하레스트였습니다.